안마의자 무엇으로 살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 역대급 할인 떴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55% 역대급 할인 플러스 최대 3% 카드 할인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드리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218만 8,990원인데 와우 회원가 98만 4,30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최대 3% 카드 추가 할인을 받으면 100만원이 안 되는 94만 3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55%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쓸 안마의자 고민되시죠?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따져봐야 할 필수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용 목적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하루 종일 책상 앞에 앉아있는 직장인이나 대학생이라면 어깨와 허리를 집중적으로 마사지해주는 제품이 좋습니다. 반면 전신 피로 해소가 필요하다면 다양한 마사지 모드를 지원하는 제품이 적합합니다. 두 번째, 기능을 꼼꼼히 살펴보세요. 체형을 자동으로 인식해 맞춤형 마사지를 제공하는 기능이나 온열 마사지 기능이 있으면 더 효과적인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너무 강한 자극이 부담스럽다면 강도 조절이 가능한지도 체크해야 합니다. 세 번째, 가격과 브랜드 신뢰도를 비교해보세요. 무조건 비싼 제품이 좋은 것은 아니므로 예산 내에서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후기와 AS 정책도 꼼꼼히 확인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안마의자를 고르면 하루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고 더 활력 있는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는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체형 맞춤형 마사지 원하시는 분들 이거 너무 좋습니다. 리네이처 안마의자를 사용해보니 가장 인상적인 점은 다양한 마사지 모드와 체형 맞춤 기능이었습니다. 자동 체형 인식 시스템 덕분에 제 키와 몸에 맞춰 마사지 포인트를 찾아주니까 처음 사용할 때부터 내 몸에 딱 맞는 느낌이 들었어요. 특히 SL 타입 프레임이 목부터 허벅지까지 인체 곡선을 따라가면서 밀착 마사지를 해주는데 장시간 앉아있거나 허리가 자주 뻐근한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안마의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마사지의 강도와 느낌이잖아요. 이 제품은 강도가 너무 약하거나 강하지 않고 적당한 압력으로 시원하게 풀어줘서 만족스러웠어요. 다양한 모드가 있어서 피로한 날은 강하게, 가볍게 풀고 싶을 때는 부드럽게 조절할 수 있는 점도 좋았어요. 특히 등과 허리 쪽은 깊이 있는 마사지를 해줘서 손으로 받는 것처럼 시원하더라고요. 디자인도 눈에 띄는 부분이었어요. 공간을 많이 차지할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적당해서 집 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렸어요. 그레이 브라운 골드 컬러 조합이 고급스러워서 인테리어와도 조화를 이루더라고요. 기능뿐만 아니라 디자인까지 신경 쓴 게 느껴졌어요. 전반적으로 사용해보니 안마의자가 단순한 사치품이 아니라 꼭 필요한 힐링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루 종일 피곤한 몸을 제대로 풀어줄 수 있어서 만족스러웠고 특히 체형 맞춤 기능과 밀착 마사지는 기대 이상이었어요. 이상으로 안마의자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쿠쿠 리네이처 안마의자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55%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